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협찬 그런 거 해당이 되는 게 아니라 유튜브 그 구독자분이 자꾸, 시청자분이 자꾸 해달라고 해서 하는 거예요. 내가 잘 보여줄게. 무신사 타임세일 건진 것 좀 봐줘요. 무신사 타임세일 블레이저 어때요? 무신사 타임세일 차크 블레이저 어때요? 이거 봐요. 거의 무신사 발악이죠? 이분이 자꾸 해달라고 해서 하는 거예요. 제가 뭐 협찬이라던가 그런 상황 없습니다. 시즌 off에 저만의 철칙이 있습니다. 저만의 옷 구매할 때 철칙이 있는데, 솔직히 말해서 진짜 마음에 드는 거는 정가 주고 사도 돼요. 정가 주고 사도 되고 뭐 10% 20% 세일해도 사도 되고. 근데 저만의 세일 그 옷 구매할 때 철칙이 있는데, 하나가 50% 이하는 쳐다도 안 봐요. 50% 이하는 진짜 쳐다도 안 봐. 그래서 도매 그 국내 브랜드 그냥 관심 없다가 타임세일 안에 뭐 살만한 거 있나 봐야겠다 할 때 50% 이상을 세일하는 거면 사는데, 만약에 아니면은 전에 눈독 들여놨던 거거나 그런 거면 살만한데, 그런 게 아니면은 살 이유가 없다고 봅니다. 지금 그냥 뭐 시청자분이 봐달라고 하니까 제가 아무튼 요런 느낌으로 보면 되고요. 지금 솔직히 강추할 만한 건 없는 것 같아. 강추할 만한 거라던가 세일폭이 커가지고 막 엄청 이거 사요. 득템할 거는 없는 것 같고요. 근데 이게 애매한 게 20% 할인 같은 거는 되게 자주 하지 않아요? 그래가지고 뭐 이런 게 없던 분들은 뭐 이런 핏은 요즘 많이 입는 핏이거든? 이런 거는 요즘 많이 입는 핏이라 지금 봤을 때 뭐 20%밖에 안 하지만 이런 핏이 마침 필요하셨던 분이라던가 이게 구할 분들만 사요. 지금 이게 막 득템이다 20%는 솔직히 자주 종종 하는 거라 개득템이에요, 개꿀 득템이에요 라는 생각까지는 안 들고, 필요하셨던 분들, 이런 핏의 바지가 필요했던 분들한테는 좋아 보이고요. 근데 저는 이 두 개보다 그냥 이게 나은 것 같아요. 이것도 바지 핏도 널널하게 나오고 30% 할인이고 아직 사이즈 다 있습니다. 이게 괜찮아 보입니다. 블랙진 핏도 예쁘고 적당히 은은하게 워싱 들어간 것도 좋고 핏도 예쁩니다. 핏도 예쁘고 너무 스키니하지 않고 적당히 통이 여유가 있습니다. 그래서 괜찮아 보이고 뭐 이런 바지도 괜찮아 보이고, 할인폭이 큰 거를 조금 이런 거는 사야 되지 않나? 아니면은 그냥 티셔츠 사려고 했던 분들은 뭐 사요. 티셔츠 사려고 했던 분들은 사셔도 돼요. 뭐 이런 거 기본 티니까 이런 것들 기본 티 사려고 했던 분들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. 체크 블레이저 봐달라고 했는데 내 눈에 안 보이는데? 모노소잉 울 셋업 울 자켓이라고 합니다. 뭐 무난해요. 무난 깔끔합니다. 근데 이제 울 자켓은 사면은 진짜 못 입을 걸 얼마? 나이가 더워서 얼마 못 입을 거라 가을에 이거 입어야지 생각하셨던 분들한테는 나쁘진 않아 보여. 가격대가 얼마? 8만원이면은 그렇게 막 엄청 혜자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뭐 살만하다. 그렇게 막 엄청 강추는 아닌데 뭐 이런 캐주얼 느낌 이런 느낌으로는 나쁘지 않다. 모노스윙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 아까 보니까 이거가 예쁘더만. 내가 봤을 때 로고티는 이게 제일 예쁜 것 같거든요. 마그리드 브랜드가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라 좀 그런 거 걸리시면은 좀 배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이런 티셔츠 들어가. 이것도 룩북을 좀, 이거는 룩북을 되게 감각 있게 잘 찍어서 이거 되게 잘 예쁘게 찍었더라. 티셔츠 일체인가요? 아, 일체다. 아닌가? 일체야 아니야. 아, 반팔티요. 반팔티. 반팔티인데 여기가 룩북도 되게 감각 있게 찍어서 제가 한번 저번에 살짝 잘 봤던 브랜드고, 프린트도 무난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가격이 얼마인가요? 25%면은 살만합니다. 25% 할인하는 거면 충분히 살만합니다. 이런 건 포인트 컬러로 좋긴 하겠죠? 제가 지금 채팅창을 못 봅니다. 불만 갖지 말아주세요. 제가 이거 끝나고 다 볼게요. 채팅창 소통 타임을 가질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이렇게 조그맣게 말하는 이유는 목이 아프네요. 오늘 말을 많이 해서 목이 아파오기 시작했어. 뭐 나빠 보이진 않거든. 근데 아까 시청자분들 중에서 이거를 입고 있는 분이 있었는데 조금 예쁘다는 느낌은 못 받았어. 그분이 입었는 게 이렇게 좀 마르고 좀 다리 길어야 예쁠 것 같거든요. 신발은 좀 이거 안 어울린다. 이거보다는 청바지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나빠 보이진 않는다? 뭐 그런 느낌? 또 아까는 타임 세일을 봤거든요. 이번에는 또 주말 세일을 봐달라고 하셔서 링크를 보내주셨거든요. 역시나 협찬 해당 사항이 없으니까 불편해 하실 분들 없겠죠? 협찬 해당 사항 없습니다. 주말 특가 기획전 같이 볼게요. 뭐다? 여러분, 세일하는 거 살 때는 어떤 순으로 보는 거다? 할인율로 보는 게 진리다. 세일하는 거는 솔직히 대부분은 뭐예요? 세일 이렇게 주말 특가에서 75%까지 할인하는 거는 뭐예요? 2월 제품이잖아요. 2월 제품. 2월 제품을 굳이 막 10%, 20%, 30% 이렇게 할인율이 낮은 걸 살 이유가 있다 없다? 없어요. 그래서 할인율 높은 순으로 득템할 만한 걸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무난합니다. 28,000원. 28,000원. 무난, 무난, 김무난? 이거는 그냥 뭐 남친 댄디룩에 잘 어울리니까 리넨 셔츠 괜찮은 것 같고요. 28,000원 좋아 보이네요. 시그니처 더블 블레이저. 제가 컨텐츠 할 땐 뭐다? 채팅창 잘 못 봐요. 너무 채팅창 못 본다고 성내지 말아주세요, 여러분. 죄송합니다. 제가 잠깐 잠깐 중간 한 번씩 채팅창 읽는 시간 아예 따로 가질 테니까. 근데 제가 이거를 막 추천을 못 드리겠는 게 80,000원에 가성비 블레이저들 잘 나온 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여기가 이 브랜드가 별로, 가성비 별로라는 게 아니라 이 옷이 퀄리티가 어떤지를 모르겠어서 제가 막 선뜻 추천을 못 드리겠어.
일단 폴리 100이네요. 폴리 100에 이런 울 소재긴 한데 잘 모르겠어요. 이거는 원단 퀄리티가 어떨지를 모르겠어요. 이 브랜드에 대해서 들어보지를 못해서. 80,000원은 솔직히 다른 대체제가 많아서 딱히 살 것 같진 않다? 좀 뭔가 그리고 구김 가는 느낌이 조금 살짝 저렴한 느낌이 나는 것 같거든요. 개인적인 느낌으로는. 그래서 좀 아닌 것 같아요. 약간 이거 말한 거 맞아요? 이거 말한 거라면 20,000원. 그냥 무난합니다. 무난한데 강추는 아니다. 뭐 엄청 예쁘진 않다. 지금까지 봤던 것 중에 베스트는 뭐다? 이겁니다. 컨셉원 린넨 셔츠가 제일 살만한 것 같은데? <laughs> 컨셉원 린넨 셔츠가 뭐다? 진리다. 이거 나쁘지 않네. 이거 나쁘지 않네요. 이거 나쁘지 않네. 뭐 맨투맨 같은 거 구매하려고 하셨던 분들한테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, 제가 기모인지는 뭔지 모르겠어요. 제가 근데 기모가 아니네요. 그냥 일반 줄이네요. 나쁘지 않아 보여요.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이 빨간 탭이 살짝 거슬리긴 하지만 뭐 이 정도는 눈 감아줄 수 있다. 36,000원이다. M, L, XL이다. 나쁘지 않다. 하나 알아두면 좋은 게, 무신사에서 타임 세일, 주말 세일한다고 무신사가 최저가일까요? 아니에요. 그리고 제가 추천해주는 링크가 최저가일까요? 아니요. 그래서 여러분 이건 최저가는 시간에 따라 다 바뀌니까 뭐 여러분들 적립금이라던가 그런 것들 이런저런 혜택을 잘 생각을 해서 최저가를 찾아봐야 돼. 지금 여기서 이거를 판매를 한다고 최저가가 아닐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게 코드 같거든요. 이게 제품 코드 같은데 이걸 네이버에 쳐봐요. 그러면 최저가가 뜰 거야. 뜨긴 하는데 최저가가 무신사가 맞나 볼게요. 낮은 가격수. 아, 맞네요. 무신사가 최저가네. 지금은 최저가네. 이러면은 사도 돼요. 이렇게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해주는 거 링크가 저한테 뭐 득이 되는 거 1도 없거든요. 여러분들이 그 링크 타고 들어가서 산다고 해서 저한테 뭐 100원 떨어지고 200원 떨어지고 이런 거 하나도 없고, 만약에 그런 게 있다면은 무조건 공지를 할 거예요. 무조건 추후에 그런 거 공지를 하고 이렇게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 저한테 어느 정도 리베이트가 돼요라고 얘기를 할 거니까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그리고 제가 추천해주는 것만 보고 사지 말고 최저가는 한번 서칭해보고 구매를 하세요. 그렇게 하셔야지 조금 귀찮은 분들은 링크 따라가서 사도 돼요. 아무튼 그렇다. 세인트페인 맨투맨 뭐 프린트 느낌은 나쁘지 않다. 나쁘지 않아서 좀 뒤에 없었으면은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뒤에가 없었으면 개인적으로는 더 좋았을 것 같긴 하거든요. 나쁘진 않다. 잠깐 소통 타임. 곧 더워질 것 같아요. 지금 사세요. 지금입니다. 트랙 팬츠는 입어도 돼요. 트랙 팬츠 얇은 거 사면은 충분히 입을 수 있고요. 지금 아프리카 채팅창도 볼게요. 소통 타임, 소통 타임. 지금 청바지를 사면 1년 365일 입을 수 있어요, 여러분. 청바지라던가 긴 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여름에 못 입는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입을 수 있어요. 청바지 1년 365일 입어요. 언제까지 입는 게 아니라 청바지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더운 것만 감수한다면 1년 365일 입을 수 있어. 맨투맨은 세인트 페인이 그 프린트 느낌이 요즘 느낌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건 조금 별로다. 이게 더 예쁘네요. 개인적으로는 이게 더 예쁜 것 같아. 이거보다 바빌론보다 매크로넥이 훨씬 예쁜 것 같고. 유니섹스 포켓 라운드 그렇구요. 근데 살만한 게 없는데? 주말 세일이긴 하지만 살만한 게 많진 않다. 그런 느낌. 근데 더 봐도 뭐가 있으려나? 아! 오이오이 하네. 오이오이 이런 거 귀여워요. 오이오이. 오이오이는 귀엽습니다. 이런 거는 귀여워요. 오이오이 프린트도 귀엽게 잘 쓴 것 같고 배색도 귀엽고 이런 거는 컬러를 소화할 수 있으면 사요. 컬러가 많이 들어가잖아요. 흰 티어도 네이비, 블랙, 화이트 뭐 여기다가 노란색까지 들어가고 이건 완전 초록색 대박만하게 들어가고 보라색으로 배치가 돼 있어서 조금 이 두 개는 무난하게 입는 분들이면 좀 힘들 것 같고 좀 컬러 매칭이라던가 조금 귀엽게 스트릿 느낌으로 입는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. 오이오이께 세일을 많이 하네. 오이오이께 해자인데? 30% 해자 할인하는데요? 해자인데 해자? 지금 브랜드 이것도 이런 게 나아요. 아까 전에 보여준 거보다 이게 훨씬 나아요. 이런 게 입기가 훨씬 나아. 많이 품절됐네요. 이미 많이 털렸네. 아, 17SS구나. 아무튼 이런 거 괜찮아 보여요. 오이오이. 아, 이런 건 좀 그렇다. 여기까지가 괜찮네요. 오이오이는 여기까지가 괜찮아요. 개인적인 느낌은 이렇게 네 칸이 좋다. 신발은 제가 안 좋아하는 스타일로만 모아둔 것 같습니다. 인사일런스 팬츠?
나쁘지 않아요. 이건 techwear라던가 뭐 좀 스트릿 아니면은 좀 그런 쪽으로 입으실 분들한테 괜찮아 보이거든? 이거 옆에 체인 같은 거 딸려오는 건가요? 아니네요. 그냥 이 바지로 보면 될 것 같아. 이 바지로 보면 될 것 같고, 원단 느낌이라던가 괜찮아 보이거든요. 그래서 뭐 이것도 나쁘진 않다. 나쁘진 않고 18SS고 30% 할인을 벌써 한다. 인사일런스. 요즘 인사일런스는 좀 코트만 잘 나가는 그런 감이 있어서 제가 채팅창을 못 봅니다, 여러분. 죄송합니다. 이 바지도 레귤러 핏으로 나쁘진 않아 보여요. 이거는 제가 근데 한 가지 또 알아두셔야 될 게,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면서 하는 거는 그 화면상의 원단감을 보고 추천을 해드리는 거고, 이렇게 핏이라던가 디자인만 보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사서 입어보고 리뷰해보고 만져보고 어디가 별로고 부재자가 별로고 이런 거를 모르기 때문에 후기 한 번씩 검색해보고 사요. 알았죠? 덥석 사지 말아요. 나빠 보이진 않아. 이것도 좋아 보여요. 핏도 요즘 많이 입는 바지 핏입니다. 인사일런스 바지 핏 이거 좋아 보입니다. 블랙이랑 이거 둘 다 있는데 둘 다 괜찮아 보여. 둘 다 좋아 보여. 이게 제가 크럼프 티셔츠가 질이 어떤지는 모르겠거든요. 근데 만약에 여기가 한번 빨아도 입을만하다 그런 느낌이 있으면은 사셔도 좋을 것 같거든. 제가 크럼프에서 옷을 한 번도 안 사봐서 이게 빨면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어서 선뜻 추천을 못 해주고 있어요. 이거를 친구라던가 후기라던가 이거 한번 빨았을 때 어떻게 되나 한번 해보고, 챔피언 같이 빨면 완전 개똥망 되는 티셔츠 그 면 재질들이 있어요. 챔피언이 대표거든요. 챔피언은 빨면 엄청 뻣뻣해지고 엄청 보풀도 나고 엄청 싸구려 티가 확 나서 그런 거라면은 구매 안 하는 게 좋고, 그런 게 아니라 한 조금 면이 조금 보들보들한 그런 느낌이라 한두 번 좀 빨아도 입을 수 있다고 보면은 15,000원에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뭐 이거 오버핏 흰 티도 있고요. 뭐 이런 거 20%는 솔직히 그렇게 큰 메리트가 있다고 보진 않거든. 그래서 뭐 이런 맨투맨 나쁘지 않아 보이고, 20% 이상은 솔직히 그렇게 막 큰 메리트가 있지 않아요. 이거는 20% 세일은 상시하기도 하고 이제 제로. 제로 바지가 싸네. 기다려봐. 제로 바지가 뭐다? 해자다. 원래 여기 이렇게 싼가? 원래 좀 가성비긴 하죠. 다 볼 게 없어 보입니다. 여기 아래는 다 볼 게 없어 보여. 다 볼 게 없어요. 제로 바지까지만 딱 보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? 제로 바지. 일단 여기가 퀄리티는 일단 입증이 됐잖아요. 바지가 기장이 조금 짧은 게 나는 좋아 보일 수 있다고 하거든? 이렇게 그냥 이거는 근데 이렇게 루즈 핏을 입는데 바지 짤뚱하게 나오는 거 입으려면은 키가 커야 돼요. 다리 비율이 좋거나, 이게 만약에 어중간한 사람들이 이렇게 입으면은 되게 상하의 다리가 짧아 보이고 막 그런 비율이 안 좋아 보일 수 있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느낌이에요. 딱 이거 봐봐요 여러분. 이 느낌입니다. 제가 아까 그 말 했잖아요. 그게 딱 뭐냐면 비교해봐요. 이거 기억해봐요. 머릿속에 저장, 이거 저장해봐요. 저장, 이거 저장해놓고 이거 봐봐요. 제가 어떤 말 한 건지 알겠죠? 이렇게 비율이 똥망으로 접히면은 이게 똥망 되는 바지라서 좀 힘듭니다. <laughs> 인정? 아, 저도 사랑합니다 여러분. 아이시대로. 어떤 말인지 알겠죠? 좀 이렇게 비율이 똥망되는 그런 느낌이면은 조금 비추고, 좀 이런 느낌으로 낼 자신이 있다면은 괜찮아 보여요 상당히. 컬러는 세 가지 있고 가격대는 36,000원? 그래서 뭐 나름 나쁘지 않아 보이거든? 이거는 좀 다리 뚱뚱하신 분들이 사면 좋겠다. 이런 블랙진인데 레귤러 핏으로 나와서 이거는 좀 다리 뚱뚱하신 분들 입어서 크롭 기장으로 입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허벅대분들이 입으면 좋을 이 세 개는 제로는 허벅대분들이 입으면 좋을 것 같아. 이런 바지 핏이 이거는 엄청 한 가지 얘기를 해드리자면 이건 뭐다? 엄청 모델이 말라서 이 핏이 나오는 거다. 만약에 허벅대분들이 이 바지를 입으면 이 핏이 나온다 안 나온다? 절대 안 나와요. 그냥 일반 tapered fit 바지 있잖아요. 그 핏 나오니까 허벅대분들, 종대분들은 이거 사면 될 것 같아. 17FW고 20% 할인을 한다. 이 핏 절대 안 나옵니다. 이거는 모델이 말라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이 핏 절대 안 나와요. 그냥 좀 살짝 살짝 여유 있는 그런 보기 좋은 핏이 될 것 같아서 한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이런 느낌입니다. 그냥 이것도 그냥 뭐 최저가긴 한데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뭐 이것도 나쁘지 않다. 컨셉원 뭐 이런 세인트페인 맨투맨 오이오이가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살만한 것 같아. 오이오이가 베스트입니다. 아, 재고 있나요? 재고 라지 있네요. 라지 있습니다. 오이오이 있습니다. 제가 이거는 방송하고 거의 노편집으로다가 호로록 올려버리겠습니다. 왜냐면 세일은 뭐다? 세일은 타이밍이다. 안녕.